솔직히 청주가 그래도 할 게 많죠.
뭐라고요?
청주가 끌리긴 해요. 청주가 좀 크잖아요, 그래도. 충주에는 쉑쉑이 없나요?
청주에도 없을 것 같은데요? 청주 분들이 약간 오해하는 게 엄청난 도시인 줄 압니다.
아이, 그래도 와, 어이가 없네요.
그러니까 자기 도시가 엄청 대단한 줄 알아요.
백화점도 있고요.
제가 봤을 때 그거 딱 하나예요. 백화점 하나.
아니에요. 성심당 없는 대전이라고요. 짠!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츄입니다. 네, 오늘은 저기 멀리 충주에서 귀중한 손님이 오셨다고 하는데 뭐 입소문이 났다 이거죠. 그 정도입니다. 츄의 분식집. 소중한 분이 오신 만큼 제가 또 낮은 눈높이에서 겸손하게 바라보겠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제가 다 심장을 자, 발보다 신발은 그래도 좀 벗어야죠. 네. 자, 낮은 눈높이에서 바라보겠다는 네, 의미로 자, 손님 나와주세요. 아직 버스가 도착 안 했나 봐요. 안녕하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버스 드리블.
네, 오늘 뭐 타고 오셨습니까?
<laughs> 진짜 진짜 버스 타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고터로에서 저희 호남선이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죄송한데 <laughs>
<laughs> 아, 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혹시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죠, 아침에?
제가 오늘 9시 일어났습니다.
좀 이슈 괜찮나요?
왜요?
스멜 이슈. 혹시 뭐 뛰다 오셨어요?
아니, 제가 또 근데, 아니, 뭐, 아, 저 오늘, 아니, 잠깐만요. 아, 이렇게 깨끗하고 아무것도 안 밟았어요, 저.
<laughs> 아, 네네네.
네, 진짜. 아니, 근데 제가 또 유교걸인가 봐요. 아무리 그래도 발을 올려놓는 그 순간부터 심장이 막 발랑발랑거려서 제가 죄송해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닙니다. 네.
다시 인사드릴게요.
아, 네.
저 되게 잘 알거든요. 섭외되기 전부터도 저는 충주맨이라는 유튜버가 있다. 충주시에서 하는. 아, 나도 청주시로 뭐 하나 또 해야 되나? 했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네요.
아, 너무 영광이네요.
네.
봐주셨다니. 혹시 기억나는 콘텐츠가 있다면?
어디지? 그 세무서 앞에서 아닌가? 충주 그 어디죠?
세무서요?
아닌데. 아, 세무서 우리 아빠구나. 아.
아, 아버님 공무원이세요?
<laughs> 예, 아버님이 공무원입니다.
월크 몇 급 정도?
예, 6급입니다. 왜요? 오! 뭐야? 굉장히 일찍. 혹시 실례지만 혹시 그럼 6급 언제 되신 거예요?
네네네. 오래됐습니다.
아, 오. 근데 저희 아버지가 연세가 좀 꽤 계신데,
현직에 있으신 건가요?
네, 지금 이제 1년 남았어요, 은퇴.
그러면 청주에?
딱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충주에서 근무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충주의 세무서인가?
대박.
유퀴즈도 봤거든요.
오.
유퀴즈도 보고 그 slick back을 저처럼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slick back은 근데 저는 약간 못하는 연기를 한 거죠, 사실.
저도.
그죠?
네.
왜냐면 너무 잘하면 또 이제 팬분들께서 또 괴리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맞아요, 또. 맞아요. 네? 그럼 팬분들 성함 있으세요?
제 민원인이 팬 name입니다.
민원인? 아, 민원을 좋아하세요?
<laughs> 아빠도 아까 민원 충주의 아들이신 만큼 또 얘기를 안 해볼 수 없는데 저는 청주의 딸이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청주에서 대표 인물이긴 한데 청주의 어떤 거보다 유명하시죠?
네, 네.
혹시 하이닉스보다 유명하신가요?
제가 에? 하이닉스가 청주예요?
그러면 이거 철당간보다 위에요? 위에요?
요즘 근데 제가 요즘 MZ 중에서는 MZ들이 철당간 압니까? 모르죠. 요즘에는 물어보면 모를걸요? 근데 너 추 알아? 하면 추! 추! 하지 않을까요?
아추 아추.
아니에요. 추! 이렇게 하죠. 아니죠. TV 얼마나 나왔는데요, 제가. 제가 또 유튜브를 봤었거든요, 이 친구를.
충주시요?
네, 이 캐릭터가 제일 유명하지 않아요? 2인자가 충주맨 아닌가요? 1인자.
충주시가 1인자라고요?
네.
어느 정도 차이냐면 이제 이 친구는 데뷔를 아직 못한 거나 다름없어요.
네. 데뷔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데뷔조고 이제 좀 우리 추님으로 따지면 왜 추님과의 경쟁에서 밀려서 수없이 사라져간 그 연습생들 중에 하나인 거죠.
아, 데뷔조구나. 네.
아, 경쟁 아닙니까?
너무 불쌍하네, 갑자기.
<laughs>
아니, 경쟁이죠. 이 세상은 모든 게 다 경쟁인 만큼.
경쟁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잠시 내려놔도 될까요?
네, 잠시 내려.
네.
<laughs> 그냥 보기 싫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웰컴 드링크를 드릴게요. 충주에서 오신 만큼 건강한 음료인데요.
이야.
이것은 사과 음료예요.
하하.
한 잔은 충주 사과 에이드로 만들고 한 잔은 영주 사과 에이드거든요. 사과 관련 영상을 또 많이 찍으셨잖아요.
그쵸. 사과에 대해서는 자부심이 있죠.
네, 충주 사과 에이드를 한번 찾아보실 수 있나요?
아, 네. 찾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냄새를 일단 맡아야 됩니다. 자, 이게 1번인가요?
냄새부터 갈린다고요?
아, 이거는 이제 옛날 능금.
능금?
능금종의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향을 한번 음미하시고 맛을 보십니다. 이게 또 특별히 청주의 탄산수로 만든 그거거든요.
아, 이제 알았어.
왜요, 왜요?
왜 맛이 없나 했더니 불순물이 들어가 있었네요.
와, 무슨, 아! 킹받아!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이거 어디에나 들어가요?
아니, 안 섞였나? 잠깐만요.
정말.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어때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충주 사과가 아닙니다.
네. 헉, 진짜요? 충주 사과가 아니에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외할머니께서 지었던 사과 맛이 나질 않아요. 좀 이렇게 약합니다, 맛이.
약해요. 사과가 약하다.
둘 중에 하나가 문제예요.
아, 둘 중에 하나.
사과 맛이 약하든지 불순물이 많이 들어갔던지 그 차이입니다.
문제. 아. 이거 별로 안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거 완전 유명해요. 두 번째 사과 드셔보시죠.
자, 두 번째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사과 에이드 색깔은 딱 이거예요. 헉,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오, 당도가 높군요.
명품.
명품이다!
명품 사과입니다.
와, 훌륭한 사과 맛은 이거다.
이 2번을 고르겠습니다.
외할머니의 맛. 정답은 깔개 밑에 있습니다. 한번 깔개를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2번부터 봐볼게요.
<laughs> 네. 짜자잔!
어떻습니까? 외할머니께서 영주사과 에이드를 만드셨나 보세요? 영주사과를 주셨군요.
자, 영주사과 에이드인데요.
네, 맛있었다. 명품 사과다. 영주사과 명품 사과였다.
잠깐만요.
야.
다시 한 번만 먹어볼게요.
아니, 늦었어요, 이제.
저요.
이제 늦었어요.
<laughs>
오늘의 메뉴를 대접을 해드리기 전에 손님의 취향을 이제 100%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네.
자, 프라이빗 주문서입니다, 여러분.
아, 네, 네.
제가 맞춤 서비스로 대접을 해드릴게요. 오늘 충주시 홍보맨님을 위해 준비한 요리는 못난이 감자전인데요. 못난이 감자는 무농약으로 재배해 풍미가 좋고 무기질 and 비타민 함유량도 아주 아주 월등히 높지만 게 크기가 작아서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Made in 충북의 못난이 핵감자를 사용해서 오늘은 농가와 지구를 살리는 착한 감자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충주에 못난이 농산물 판매에서 좀 힘쓰고 있다고 하는데,
네, 맞습니다. 충주도 그렇고 저희 충북 전체에 되게 못난이 그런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네. 과일.
상품성이 조금 떨어지지만 맛과 영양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농산물들을 저희가 이제 농민분들을 위해서 판로를 확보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혹시 못난이
네.
이게 좀 약간 불편한데 여기 혹시 저를 의도하고 기획하신 건 아니겠죠?
아, 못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못난이 특집 뭐 이런 건 아니죠?
아, 아니요. 못나지 않았어요. 다 못난이 감자도 이렇게 다 쓸모가 있는데요, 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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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얼굴이 왜 빨개지신 거예요?
위로하지 마.
나도 빨개질라 그래요? 네. <laughs> 제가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충주시에 그 유튜브 하실 때 본인이 직접 그러면 하시는 거예요? 기획과 시장님은 도와주시는 게 어떤 전폭적인 지지?
그렇죠. 시장님은 아니요.
아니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냥 마음으로 도와주고 계세요.
마음으로? 그러면은 채널의 지분은 어떻게?
지분은 뭐 사실 근데 이제 시장님이 지시를 해서 만든 건 맞아요. 그러니까 시장님이 저보고 유튜브를 해봐라.
아, 그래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되잖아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잘 만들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마 본인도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니까요.
지분으로 따지면 제가 그래도 한 70 정도는 되는 것 같고, 70.
70? 이야.
그리고 시장님이 20.
20?
네네네.
꽤 많이 가져가시네. 그럼 오늘 출연료도 나누시는 거예요? 시장님과?
아니요. 출연료는 저희 소속사와 나누지 않습니다.
소속사? 아, 소속사가 그럼 충주신 거예요?
네. <laughs>
충주 엔터테인먼트구나.
그렇죠. 충주 엔터테인먼트라고 할 수 있죠.
아, 와, 진짜.
저희가 뭐 일회성 출연료는 수령할 수 있습니다.
네. 야, 다행이다, 그래도.
요 정도?
네. 그 정도?
네. <laughs>
만약에 스카우트 제의가 와요.
어허.
어디인가에서 1억 스카우트 제의에도 안 가셨다고 하시는데, 그럼 3억 온다. 5억 스카우트 제의.
5억이요?
네.
오늘부터 가면 되나요? 언제부터 출근해야 되죠?
<laughs> 근데 이제 충주시장님이 이렇게 아련한 눈빛으로 김선태 주무관, 아무리 그래도 우리 함께한 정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고.
네. 충주시장님, 네, 그렇다고 합니다. 청주 육거리 시장을 제가 갔다 왔거든요, 최근에.
네네네.
근데 충주맨님 관련 댓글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보셨어요? 안 보셨죠? 못 보셨죠? 저 경쟁자인데 이렇게 경쟁 상대를.
저도 이제 명확히 타겟층을 구분할 줄 아는데 저희 경쟁자가 아니죠.
네. 그래요? 타겟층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그러니까 남자가 더 많습니다. 한 75% 정도가 남자고요.
어, 그래요?
혹시 구독자층이 어떻게
저 잘 모르는데. 남녀 비율이 다 반반인 것 같아요.
되시죠?
남자 70이고 여자 30.
어, 그래요?
비슷하구만.
그렇구나. 저 처음 알았어요.
연령대는 그럼 혹시?
대부분 2030이요.
아, 저도 2030. 아, 그 겹치네요, 그럼.
2030. 어, 그래요. 그러니까 경쟁자라니까요.
경쟁자네. 근데 칼은 <laughs> 게다가 작지가 않네요, 칼이.
네. 왜요? 잘라야 되죠? 저 잘하죠?
이야.
가라앉은 거 가지고. 어때요? 좀 잘하죠?
오, 진짜 근데 능숙하시네요. 칼 솜씨도 그러시고.
저?
네, 이게 역시.
하고?
놀랐어요.
왜요?
좀 밑으로 그대로 흐르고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그 정도 아니에요.
<laughs> 막, 네.
아, 이거 흐르고 있는 줄 아셨대요.
네, 다행이네, 다행이네.
아, 너무 웃겨. 자, 추문서를 한번 읽어볼게요. MBTI가 ISTJ세요?
네, 극단적입니다.
저랑 완전 반대네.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별명 충주맨, 직업 공무원 겸 유튜버. 최 음식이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예요?
네, 저는 이제 햄버거나 패스트푸드를 좋아합니다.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서울 올 일이 있으면 항상 쉑쉑 가서.
어, 충주에는 쉑쉑이 없나요? 잠깐만, 청주에도 없잖아.
청주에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청주 분들이 약간 오해하는 게 엄청난 도시인 줄 압니다.
아이, 그래도
그러니까 자기 도시가 엄청 대단한 줄 알아요.
와, 어이가 없네요. 청주가 끌리긴 해요.
응?
청주가 좀 크잖아요. 그래도 사람도 많고 인구수가 또 4배잖아요. 충주에.
뭐 있죠?
뭐 쫄쫄이떡도 있고 APM 떡볶이도 있고 성안길, 예.
청주에? APM 떡볶이? 별거 없던데? <laughs> 제가 봤을 때 그거 딱 하나예요.
백화점도 있고요.
백화점 하나.
아니에요. 성심당 없는 대전이라고요. 그리고 모든 거 다 있어요. 뭐 어쨌든 뭐. 그리고 내 있고. 네. 자, 추 사장님 요리 예상 별점이 1점이에요.
네네. 저는 세상은 공평하다고 생각해요. 추님께서는 너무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식은 이제 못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저요? 아, 하면 잘해요.
근데 만약에 음식까지도 잘한다?
그럼 불공평한 거지.
아니, 뭔가 그럼 부족한 게 있을 거예요. 또 다른. 예를 들면 뭐
네.
인성. <laughs>
<laughs> 와, 킹받아 진짜. 저 인성 얼마나 착한데요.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뭔가가 있을 것 같아.
네, 진짜요?
그 정도로 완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럼 요리를 못 해야겠다.
그쵸, 그쵸. 오.
잘하죠?
예, 괜찮네요.
보기와 다르게 맛있을 거예요.
네.
항상 그랬거든요, 제 음식은.
네, 제가 약간 불안한 거는 감자전이 보통 이제 얇고 바삭바삭한 그런 맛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거의 이거는 패티,
<laughs> 이게요?
해시 브라운 같은.
또 멀리서 오셨는데 맛있게 해드려야 되니까.
네, 멀리서 오긴 했죠.
<laughs> 그러니까 오늘 뭐 타고 오셨어요?
네.
버스 보통 타고 다니시죠?
네. 대중교통은 보통 서울은 많이 이용하고요.
그니까요. 저도 청주 내려갈 때 거의 고속버스 타거든요.
지금도?
고속버스가 네!
어떡해?
어?
너무 너무 서민 행보 아니에요?
어? 그게 무슨 서민행보예요?
아니, 스타인데, 최고 스타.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알아보지 않아요? 이렇게 혹시?
아, 저는 그냥 쌩얼에 안경 끼고 막 그냥 후드티 입고 타가지고 아무도 몰라요.
팬이요. 혹시 뭐 말 거시는 분 없나요?
네.
지나가면?
뭐, 이 버스 청주 가는 거 맞냐, 뭐, 1시 반 버스.
저기요. <laughs> 아, 여기 맞아요?
네, 여기 근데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네.
요즘에 또 드라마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해슈, 뭐야, 이런 사투리 많이 쓰는 줄 알더라고요, 제 주변은. 저희 안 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정확히 얘기하면 충주는 안 쓰고요. 청주는 무슨 겨, 여 이런 거 많이 씁니다.
그거는 청주도 없어요.
아니, 충주는 진짜 없어요. 왜냐면 거의 이제 서울이랑 가깝기 때문에 또 <laughs>
네. 아, 무슨 해봤자 10분 거리인데요. 거의 다 됐습니다.
네.
여기가 또 제가 충주식 재래간장을 이용했어요.
어허, 우리 천등산 재래식 광장인가요?
감자전에 찍어 먹을 수 있게. 예.
충주 산척면에 있는 산입니다. 제가 초임지가 또 산척면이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죠.
오.
그 충주 시샵에서 산 거예요.
충주시 샵에서 어디 갔죠? 다시 가져와야 되겠네. 아, 이 친구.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짜자잔.
너무 감사합니다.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먹음직스럽죠?
네. 오, 색깔 봐, 색깔.
어떤지 혹시 맛을? 색깔 장난 아니죠? 노릇노릇하죠?
그리고 춘님이 되게 전략적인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네. 네, 뭐예요?
<laughs> 탄 거를 다 밑으로 해놨네.
<laughs>
<laughs> 탄 걸 밑으로 해놓고 나름대로 고민을 했네.
위에 맛있어 보이게. <laughs>
봐, 밑에는 다
아니에요.
일단 먼저 안 찍고.
네. 아, 기대된다. 두근두근.
와,
와, 진짜 어때요?
아, 농담 아니라 진짜 개맛있어요.
<laughs> 멍.
아니 진짜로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뭘 탄 것 같아요.
진짜요?
그 정도로 쫀득쫀득해. 이게 겉엔 바삭한데
남겨놔야겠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인절미 같아요.
그니까.
간장도 찍어 먹어볼까요? 우리 충주에서 난 간장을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
이야, 조합이 좋죠?
훨씬 맛있네.
그쵸?
간장을 찍어 먹으니까 감칠맛이 또.
아침 드시고 오셨어요?
네, 아침 먹고 왔습니다. 오늘. 왜냐면 맛이 없을 수도.
부지런하시네요. <laughs> 와, 나를 너무 걱정하는 거 아니야? 이제 방송 보시고 오시는 게스트분들은 걱정하고 오시지 마세요.
아, 진짜 맛있어.
그죠? 저희가 계속 이제 충주, 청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작진분들이 충청북도 퀴즈를 준비했대요.
퀴즈 뭐 자신 있죠?
저도 자신 있죠?
구호는 뭘로 하실래요?
저는 청주, 충주 하세요.
아, 네, 충주.
네.
자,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충북 전체 인구는 몇 명일까요?
충북 전체 인구?
충주! 만 단위인가요? 만 단위로 맞추면 되나요? 150만.
Up,
청주 180만.
down,
헉!
충주! 160만.
down,
청주 158만.
up.
어? 어?
충주! 159만.
아! 아니 왜 10,000명이 줄었지? 내가 최근에 봤을 때는 160만이었는데?
어떡해. 나 이제 알았어요. 우리 완벽한 추가 부족한 부분이 뭐였나 계속 찾고 있었는데.
네. 뭐야! 아, 진짜 킹받아!
<laughs>
다음 문제, 한 문제 이겼거든요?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중 충북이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네.
1번 괴산, 2번 영동, 3번 단양, 4번 계룡, 5번 증평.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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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충주!
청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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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 청주가 먼저다!
충주!
청주가 먼저예요! 청주가 먼저예요. 4번!
4번이 뭐였죠?
계룡!
정답입니다.
하! 청주에 구룡산이 있어서 헷갈릴 뻔했는데?
네, 다음 퀴즈는 화면의 사진을 보고 어떤 산인지 맞춰주시면 돼요.
허? 어머. 이게 뭐예요? 에?
그게 임도인데?
이걸 어떻게 보고 맞춰요?
충주, 천등산.
충북, 어?
딩동댕동!
어떻게 알아요? 천등산? 이거, 아, 이거 뭐야? 와, 진짜.
충주의 아들, 럭키 가이.
Oh my god, no, not yet, not yet.
마지막 퀴즈는 듣기 평가인데요.
어?
제가 말하는 충청도 사투리의 뜻이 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엥?
이건 탑세기가 많아 개가 안 나네.
아니, 다시 해주세요.
탑새끼요?
탑새끼?
탑세기가 많아 개가 안 나네.
아나? 개갈라나네? 이게 충청북도의 사투리라고요? 처음 들어보는데?
진짜 이거는 근데 제작진 분들이 로컬이 아니어서 아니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네.
진짜 이거는 맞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땐 아, 이거는 청주 사람, 충주 사람 처음 듣는 사투리예요.
여기 충청도 출신 PD님 있는데 한번 로컬로 한번 말.
네.
솔직히 해보세요.
아니, 충청도 출신이라고요?
탑세기가 많아서 그런지 개가 안 나네.
개갈아나네. 이렇게 써요?
고향이 어디시죠?
너 공주?
공주.
충청남도예요? 아, 충청남도랑은 좀 다른 느낌.
네, 좀 다르죠.
네. 뭐 진짜 진짜 그쵸?
조금 다릅니다. 네, 좀 다릅니다.
네, 다르죠. 개갈아나네. 이렇게 써야 되네.
네이티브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식당은 지구와 손님분들께 건강한 에너지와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식당이거든요. 그런 기운을 제가 드리기 위해서 포춘 쿠키, 행운의 포춘 쿠키 오늘의 메시지 열어보세요.
아, 네. 바로 까야 되겠죠? 자, 오, 자, 오.
오! 오! 아이고, 오늘 어떻게.
아, 다음 스케줄 있으시다는데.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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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자, 물속에 있던 용이 비로소 승천하는 격, 명예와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어머, 왜 이렇게 드라마시시지? 왜 이렇게 드라마시시지? 이제 어떻게? 와, 이제 5급 되실 수도 있겠다. 5급 대 5억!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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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5억.
5억.
왜냐면 5급이 된다면 아버님이 실망하실 거예요.
네.
어떻게 저 새파란 친구가 그런 분란을 만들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서 5억.
5급 거부합니다.
어머! 5억.
5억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출연 소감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봤던 연예인분들 중에 가장 예쁘신 분을 만나서 진짜입니다.
에이, 거짓말.
게다가 너무 성격도 좋으신 것 같고 실제는 잘 모르지만 되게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laughs>
정말 행복한 요리까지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웃겨. 네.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또 충주에서 올라와 주시고 또 충청북도끼리의 그런 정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아, 충청도요? 이러면 이렇게 딱 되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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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Taste of something so sweet on the tip of your tongue, I'm sweet like chocolate. 어때요? 어디죠?
오지 감자 치즈네. 아니, 진짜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네요.
<laughs> 아, 저 장난 아닙니다.
이게.